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말씀 산책 시편 31편 5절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느 정도 소중하고 어느 정도 비중 있는 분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어떤 성도님이 계셨는데요. 그 가족 한 사람이 중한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우리 가족을 고쳐주실 것이다 생각을 하였어요. 그리고는 노력도 많이 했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도 드렸습니다. 병을 앓는 당사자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그 병은 점점 깊어져서 결국 소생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의 아픔을 괴로워하면서 옆에서 눈물로 기도하던 그분은 하나님이 세상에 이제 안 계시다. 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됐습니다. 교회를 등지고 신앙생활을 포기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됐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분의 심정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안타까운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신다면 이렇게 내버려 두시면 안 되지. 살아계시다면 날 도와주셔야지 라고 생각하다가 그렇게 되지 않을 때 낙심하는 거 이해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했을까요? 인생의 고초를 겪어도 다윗처럼 심하게 겪은 이가 많지 않을 텐데 다윗은 끝까지 그 어려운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아니하였습니다. 31편 13절 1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원수들이 사방에서 몰려와서 에워싸고 아주 고통스럽게 만드는 극한의 상황을 만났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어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간은 어떤 때일까요? 견디다 못해서 우리의 숨이 끊어지는 순간이겠죠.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다윗은 그 마지막 순간 같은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다고. 이게 오늘 읽은 본문 5절인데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하는 이 기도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떠올리게 해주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셔서 가상칠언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주님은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영혼을 맡기는 대상으로 그렇게 고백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이 앞으로도 많이 있겠지만 어떤 사회 상황, 또 정치 상황, 국제적인 관계, 또 우리 개인의 상황이 어떻게 어려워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마지막에 우리의 숨이 끊어지겠죠. 설령 그러하다 할지라도 우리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놓으면 안 됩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되고 맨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에 온다 할지라도 그때 우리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끝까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붙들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존재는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오늘을 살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희의 전부이십니다. 저희의 소망이시며 생명이십니다. 아버지께서 계시지 않는 인생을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어서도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게 하시옵시고 저희의 영혼이 하나님께 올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이 다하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저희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며 아버지의 사람으로 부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생명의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